오셨네. 진짜 많이 오셨네. 깜짝 놀랐어요. 아, 오늘 이렇게 모였는데 우리 신나게 노래도 부르고 박수도 치고 환호도 해주실 거죠? 아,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 아마 옆에 앉아 계시는 분들 막 서로 몰라가지고 막 어색해가지고 막 이러고 계실 텐데, 그러니까 옆에 분들 인사 좀 나누세요. 막 아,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덕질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러고 한 번씩 물어보시면서 좀 친해지시고 우리 본격적으로 노래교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강타할 손태진의 신곡이 나왔다. 사랑의 멜로디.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음악의 3요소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리듬, 멜로디, 하모니. 아, 이거 세 개면 다 완성이 된다. 먼저 리듬. 우리 트로트 부르면 저 푸른 전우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1, 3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노래는 2, 4박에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이게 아니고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우리 그냥 4개 다 치자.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뭐든 좋습니다. 그냥 박수만 쳐주면 된다. 이 리듬만 살리면 그냥 몸은 알아서 움직인다. 그 다음 이제 두 가지 멜로디 그리고 하모니, 이거는 좀 한 세트로 이렇게 가볼까 하는데, 왜 세트냐? 이 멜로디, 하모니 여러분들께서 불러주셔야 되거든요. 아, 멜로디, 하모니가 언제 어디서 나오는지 모른다고요? 그럼 이것만 외우시면 어떨까요? 짝꿍을 한번 지어줄게요. 멜로디 하면 사랑, 사랑하면 멜로디, 그리고 하모니 하면 희망, 희망하면 하모니. 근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후렴을 두 번 반복하는데, 한 번은 사랑의 멜로디, 하나는 희망의 하모니. 근데 두 번째는 사랑의 멜로디까지 같아. 근데 갑자기 우리의 하모니가 나와요. 이 우리, 아마 내가 봤을 땐 몇 번 하다가 보면 초반에는 막 희망의 그리고 우리의 이게 합쳐져가지고 막 희의 막 이러면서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그냥 같이 불러주신다면 다 좋습니다. 음정 필요 없어요. 그냥 멜로디, 하모니 이렇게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됐나요? 정신 똑띠 차리시고 아시겠죠? 자, 음악 주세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No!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아, 부산 이거 좀 실망인데. 지금 이 특별한 날에 이곳 와서 이거 립싱크 하면 이거 나중에 후회합니다. 예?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요? 예? 오빠야가 이렇게 앞에서 열심히 부르는데, 예? 해주셔야죠. 한 번 더 기회 드립니다. 부산 화이팅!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희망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 때면 우리 함께 불러봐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 우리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대만을 지킬게요. 아, 박수. 아, 박수. 아, 잘한다, 잘해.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또 제가 이거 가지고 또 활동도 많이 해야 되니까, 우리 선샤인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이제 돌아가야죠. 지금 뒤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It's 외치면 여러분들은 손타임 외쳐주시면 무대가 시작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It's! 아니, 아니야. 이러면 나오다가 힘 빠져요. 막 다리 이렇게 풀려. 안 돼, 안 돼. 다시. 마지막으로! It's